자, research has shown that. 자, 연구죠. 연구가 has shown, 보여주었다. That 점점점 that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라는 phrase, 이 문구라는 것은 그래서 문구인데 이 문구는 used to 되겠습니다. 아이고, used to 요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겁니다. 종종 사용이 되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사용될까요? 설득, persuade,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죠. The listener 되겠습니다. 청, 이 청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겁니다. 자, 설득하는데 어떻게 설득하는 거죠? The speaker can back up. that 접속사. 그죠? 자, persuade. 목적어 that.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에게 that이라고 설득하는 거예요. The speaker, 이 화자가 can back up, back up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뒷받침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목적어죠. What he or she is saying with 뭐뭐뭐 되겠습니다. 이게 목적어입니다. 목적어를 뒷받침할 수 있다는 얘기죠. What은 것입니다. 그 또는 그녀가 그 또는 그녀가 saying 말하는 것이죠. 말하는 것을 with 가지고 말한다는 거죠. Firm 확고한 거죠. 자, empirical 되겠습니다. 이 실증적이죠. 증거를 가지고 말한다는 것을 뒷받침할 수 있다라는 것을 라고 청자를 설득하기 위해서 종종 사용된다. However, 야, 그런데 말이야. 그런데 자, it은 가주어죠. to가 진주어죠. 자, extremely 매우, vague는 모호한 거죠. To 하는 것은 매우 모호한 거야. Claim 주장하는 거죠. That은 접속사죠. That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주 모호한 거야. Research has shown. 연구가 보여준다는 것은 anything. 어떤 것을 보여준다는 것은 매우 모호한 거야. Unless, 만약 뭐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백업하지 않는다면, 뒷받침하지 않는다면 주장을 뭘 가지고 주, 그 specific 특정한 뭐야? detail 세부사항. 뭐에 대한 세부사항입니까? 그 연구에 대한 특정한 세부사항에 대한 세부사항을 가지고 세부사항을 가지고 그 주장을 뒷받침하지 않는다면 되게 모호한 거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구 대한 세부사항 뭐죠? 어, 가지고 주장을 해야 되는 거죠. 주장해야 아, 당신의 주장이 명확해지는 거죠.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세부, 세부사항을 빼먹게 되면 당신의 주장이 약간 모호해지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그 세부사항들 되겠습니다. 이 세부사항, specific details about the research, 이게 바로 삼, 사, 오, 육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삼, 사, 오, 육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 세부사항은 삼, 네, 삼, 사, 오, 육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세부사항은 아시겠어요? 네. Who carried out? Carry out은 수행하는 거죠. 야, 누가 수행했어, 이 연구. 그죠? What method? 어떤 방법이 와서 무슨이죠? 야, 무슨 방법을 그들이 사용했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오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what precisely 뭐 나왔죠? 자, precisely 정확히라는 뜻입니다. 정확히 그들이 찾아낸 게 뭐냐? 그 다음 육 번. 자, their results, 그들의 결과라는 것이, 그죠? Been confirmed, 수동이죠? 확인이 된 거냐? 자, 누구에 의해서 된 거, 확인된 거냐면 other workers, 다른 사람들 in the field, the field, 그 분야에 있는, field 분야죠. 그 분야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확인이 된 게 맞냐 이런 얘기죠. 자, 이런 것들은 these죠. 어, 이 these는요, 이 삼 번에서부터 육 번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자, which라는 거죠. which라는 which라는 어, 질문이죠. 질문의 어떤 종류죠. 그래서 which와 같은 그런 종류의 질문입니다. which 이하와 같은. 그럼 which가 뭔지 볼까요? Anyone, 자, 사람들 who uses this phrase. 자, 이 문구를 사용하는 anyone. 자, 누구라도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누구라도 should 해야 하는 거죠. Should be able to answer. 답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종류의 질문입니다. 그죠? 그럼 이 문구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저거, 저거, 저거 답해야 되는 거죠. 어, 문구, 잠깐만요. 이 문구 사용하려면, 사용하려면 뭐야, 삼 번에서부터 육 번 질문 네, 꼭 답 수 있어야만 하는 거야. 그 다음 if they can't, 어, 그들이 만약에 할 수 없으면 그러면 there is no reason, 이유가 없어. be persuaded, 설득 당하는 거죠. 당할 이유가 없는 거죠. by 뭐에 의해서? The phrase, 그 문구에 의해서. 자, 그 문구는 도대체 뭐냐? empty. 그럼 그 문구는 empty, 텅 비게 된 거죠. 텅 빈 거죠. content는 내용이죠. 내용이 텅 빈 문구, 문구이기 때문이죠. 알겠어요? then은 뭐 그럼. 맞죠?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